어느 날 갑자기 핸드폰에서 소리가 안 들릴 때 혹시 고장난 건가 하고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 이 영상은 핸드폰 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 당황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제작했습니다. 간단한 설정만 확인해도 대부분의 문제는 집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일. 볼륨 설정 확인하기. 설정 소리 미디어, 벨소리, 알람 볼륨이 모두 낮춰져 있는지 확인. 사이드 버튼으로 볼륨을 조절했지만 벨소리가 아니라 미디어만 조절되었을 수도 있음. 포인트 각 볼륨을 개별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. 이. 무음 모드 또는 방해 금지 모드 해제하기. 아이폰 사이드 스위치 확인. 안드로이드 상단바 내리고 방해 금지 또는 무음 해제. 실수로 야간 모드나 회의 중 모드가 설정된 경우도 많습니다. 삼. 이어폰이나 블루투스 연결 확인하기. 블루투스 이어폰이 연결되어 있으면 소리가 외부로 안 나올 수 있어요. 블루투스를 껐다 켜보거나 연결된 기기를 해제해보세요. 가끔은 이어폰 잭에 먼지가 끼어 인식 오류가 생기기도 합니다. 사. 스피커 청소하기. 핸드폰 하단 스피커 구멍에 먼지가 끼면 소리가 약해지거나 안 들릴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접착제를 살짝 눌러 이물질 제거해주세요. 면봉, 바늘은 절대 금지. 스피커 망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. 오. 특정 앱에서만 안 들리는 경우 유튜브, 인스타, 카카오톡 등 앱 개별 볼륨 문제일 수 있음. 앱 캐시 삭제 또는 앱 재설치로 해결 가능. 기기의 문제보다 앱 오류일 수도 있으니 확인해보세요. 육. 소프트웨어 오류 점검. 최근에 오에스 업데이트 후 생긴 오류라면 재부팅하거나 초기화 필요. 설정 일반 소리 초기화 기능 활용. 그래도 해결 안 되면 서비스 센터 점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핸드폰 소리가 안 들린다고 바로 고장난 건 아닙니다. 지금 알려드린 여섯 가지 방법으로 대부분의 문제는 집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혹시 다른 궁금한 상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